10대에 버는 돈은 솜사탕이다. 거품처럼 사라지고 잡기만 해도 녹는다. 이때 버는 돈이 의미 있게 사용될 리 없기 때문이다. 20대에 버는 돈은 모래다. 잡아도 흘러내리고 뭉쳐지지도 않는다. 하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것이 많아 결코 손에 잡히지 않는다. 30대에 버는 돈은 종자다. 어떤 씨앗을 가졌느냐에 따라 남은 생이 바뀐다. 알곡을 가졌으면 몇 배로 키울 것이고 쭉정이를 가졌으면 있는 것도 사라진다. 40대에 버는 돈은 흙이다. 불에 달구면 벽돌보다 단단하다. 이때 모으지 못하고 배우지 못했으면 더 이상 기회는 없다. 50대에 버는 돈은 꽃이다. 가장 아름답지만 곧 시든다. 정점에서 내려오지만 다행히 모으고 유지하는 능력이 최고조에 달한다. 60대에 버는 돈은 소금이다. 아무리 멋지게 보려 해도 짠하다. 70대에 버는 돈은 피와 같다. 남은 목숨을 팔기 때문이다. 늦게 낳은 자식 때문이기를 바랄 뿐이다. 그 외엔 허망하다. 안녕하세요. 미소영입니다. 여러분이 버는 돈의 모습은 어떤가요? 우리가 버는 돈이 나이와 상관없이 종자이고 흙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책은 김승호 회장의 사장학 개론입니다. 이미 돈의 속성이나 생각의 비밀, 알면서도 알지 못하는 것들을 통해 유명한 분이지요. 사장학 개론은 김승호 회장과 사업을 시작하는 제자들이 함께 만든 책이라고 강조하는데요. 기업 운영을 할 때 현실로 벌어지는 일들에 관한 질문을 서로가 서로에게 던지는 과정에서 답을 찾는 과정이 이 책에 들어있다고 합니다. 사실 이 책을 읽으면서 밑줄을 너무 많이 그어서 어떤 내용을 소개해드려야 할까 고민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2장 더 단단한 사장이 되는데 필요한 생각에 대한 생각 중에서 일부를 소개해드릴게요. 사장이 되려면, 기업을 운영하려면 오래 멀리 지속해 갈 수 있는 내면의 힘이 필요하지요. 그 내면의 힘을 키우러 함께 책 속으로 들어갑니다. 칭찬과 비난을 대하는 태도. 칭찬도 잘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우선은 당연히 감사하거나 고맙다는 마음을 갖고 감사 인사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이 받는 칭찬에 공헌한 사람이 있으면 이를 언급해 칭찬을 반드시 나눠야 합니다.
무안하거나 부끄러워서 혹은 겸손해서 칭찬을 부정하는 사람도 있으나 이런 태도는 상대의 진심을 무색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받을 만한 일이면 받아도 됩니다. 특히 진심으로 칭찬하는 사람 앞에서 칭찬을 인정하지 않고 주제를 바꾸면 오히려 서로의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다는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칭찬은 일종의 무형의 선물입니다. 선물을 거절하면 때때로 주는 사람에게도 모욕이 됩니다. 칭찬에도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칭찬을 받으면 항상 이 칭찬이 진심인지 아닌지 주의해야 합니다. 어떤 칭찬은 당신을 조종하거나 통제하기 위해 진실하지 않은 칭찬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따라서 이 칭찬이 당신을 특정 방식으로 계속 행동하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닌지 구별해야 합니다. 물론 반대로 당신이 남들에게 사용할 수도 있어요. 즉, 칭찬하는 사람과 주는 사람 사이에 작용하는 힘의 역할을 인식해야 합니다. 칭찬은 다른 사람에 대한 통제력을 얻는 데 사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감사하되 그것을 궁극적인 진실로 받아들이지 말고 칭찬 자체가 매우 주관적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비난에 대해서도 동일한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비난에 익숙하지 않아요. 특히 공개적인 비난을 받는 일은 구석에 가둬두고 때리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비난 중에도 건설적인 비난이 있습니다. 건설적인 비판은 당신의 발전을 돕기 위한 의도로 제공되지요. 이 경우 개인적으로 나쁜 감정이 없습니다. 물론 나쁜 감정이 없다고 모두 건설적인 비난은 아니지만요. 정보가 모자라거나 오해나 질투로 인한 비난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비난은 그냥 무시해도 됩니다. 대부분의 건설적인 비난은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하고 개선이 필요한 요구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나를 위한 비난이라고 생각하고 개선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인스타에 올린 글을 보고 오타나 문법적 오류가 있다고 말해주는 것은 건설적인 비난입니다. 그러나 작가라는 사람이 그런 것도 모르냐며 돈은 있어도 머리는 없냐는 비난은 그냥 무시해도 됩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의 마음속에 들어있는 자만과 무례함을 안타까워하면 그만입니다.
파괴적인 비판은 당신을 해치거나 비하하려는 의도로 드러납니다. 심지어 이런 비난은 개선해야 할 부분을 정확히 알려주지 않기에 감정적 비난으로 이어집니다. 이런 행위로 당신을 해하려는 것이 주 목적인 비난이지요. 비난 역시 칭찬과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에 대한 통찰력을 얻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최종 목적인 비난도 상당합니다. 비난을 들으면 가장 먼저 조심해야 할 것은 자신의 자존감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하는 일입니다. 비난한 당사자의 권위나 그 숫자의 위압을 느끼지 않고 이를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비난에 자기 스스로에게 상처 주지 않고 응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유머입니다. 비난의 내용은 무시하되 그 내용을 유머스러하게 응대하면 비난이 무색하게 되며 당신은 너그러운 사람이 됩니다. 처칠과 정치적인 의견을 달리하던 한 여성 정치인이 처칠에게 독설적인 비난을 하며 당신이 내 남편이라면 난 커피에 독을 타서 당신에게 줬을 거예요. 라고 말하자 처칠은 웃으면서 대답했어요. 내가 당신의 남편이었다면 난 그 커피를 마셨을 거요. 간디 역시 대단한 말재주로 상대의 비난을 무색하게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영국에서 대학에 다니던 시절 자신에게 고개를 숙이지 않은 간디를 아니꼽게 여기던 피터스라는 교수가 있었어요. 하루는 간디가 대학 식당에서 점심을 먹고 있었는데 피터스 교수가 옆에 다가가 앉았습니다. 피터스 교수는 거드름을 피우며 간디에게 말했어요. 간디군, 아직 잘 모르는 모양인데 돼지와 새가 함께 앉아서 식사를 하는 경우는 없다네. 그러자 간디는 이렇게 말하고 자리를 옮겼습니다. 아, 걱정 마세요, 교수님. 그럼 저는 다른 곳으로 날아갈게요. 두 번째로 좋은 처방은 무시입니다. 비이성적인 비난이나 악플을 대하는 유시민 작가의 대처법은 매우 유용합니다. 악플은 그 대상이 된 사람의 잘못이 아니며 그 사람이 해결해야 할 문제도 아닙니다. 악플을 쓴 사람의 내면이 얼마나 남루하며 황폐한지 보여주는 증거일 뿐이에요. 남의 문제를 가지고 왜 내가 고민합니까? 그래야 할 이유가 없어요. 싸우지 마십시오. 달래려 하지 마십시오. 눈길을 주지도 마십시오. 악플 때문에 화를 내거나 속상해하거나 우울해하는 것은 악플러가 쏜 화살을 주워서 자기 심장에 스스로 꽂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김승호회장 역시 가끔 터무니없는 소리나 악평에 가까운 비난이 오면 유시민 작가의 방법을 그대로 따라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이유는 무방비 상태로 악플에 노출되면 스스로 자기 검열을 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이성적이고 파괴적인 비난에는 아예 눈을 돌리지 말아야 합니다. 단지 이 비난이 건설적 비난인지 파괴적 비난인지 판단하는 몫은 내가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사업체가 커지고 회사가 유명해질수록 이런 비난들은 많아지기 마련입니다. 유명해지지 않았으면 당하지 않아도 되는 일이지요. 유명해지는 것에 따른 부속적인 일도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때때로 삶에서는 사탕보다 매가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비난을 언제나 부정적인 요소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비난을 통해 배우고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 있습니다. 건설적인 비난은 엄격한 선생님이라고 생각하세요. 따라서 화를 내거나 방어적이지 말고 제기된 요점을 직접 대면하는 능력을 갖춰야 합니다. 사회적 지위가 올라가면서 주위에 나를 혼내고 야단칠 선생님이 없다는 것이 가장 놀랍고 슬픕니다. 이제 그런 선생은 비난을 통해서만 만날 수 있습니다. 결국 칭찬과 비난은 한 몸입니다. 성질은 전혀 다르나 우리를 다루는 모습은 똑같습니다. 칭찬도 비난도 결국 당신의 존재성의 발현입니다. 두 가지 모두 피드백의 한 형태로 봐야 합니다. 이런 상황을 학습의 기회로 사용하면 잘한 부분과 개선해야 할 부분을 식별할 수 있어요. 두 가지 모두 우리의 자존감에 영향을 주기에 칭찬받아도 우쭐하고 교만해지지 말고 비난받아도 슬퍼하고 자책감을 갖지 말아야 합니다. 칭찬은 설탕이고 비난은 소금입니다. 설탕을 먹기는 달콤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해가 됩니다. 소금 역시 많이 먹기는 곤욕스럽지만 없으면 안 됩니다. 즉, 설탕을 잘 다루려면 비난도 잘 다뤄야 합니다. 그래야 단짠의 조화가 어울리게 되는 것 아니겠어요? 작은 성공에 지나치게 아첨하는 사람에게 빠져들지 말고 이유 없는 비난에 상처받지도 말아야 합니다. 원래 칭찬과 비난이 종이 한 장 차이거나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가장 많은 칭찬을 하던 사람이 가장 많은 비난을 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가장 많이 비난하던 사람이 나의 가장 큰 지지자가 되기도 합니다. 특히 온라인 세상에서는 이런 일들이 흔히 일어납니다.
궁극적으로 당신만이 당신의 인생을 조종할 수 있습니다. 칭찬이나 비난은 당신의 삶의 도구로 사용할 뿐 칭찬이 목적이 되거나 비난이 당신의 모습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지나친 칭찬과 불필요한 비난을 막는 해결책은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신경 쓰지 않고 스스로 당신이 돼가는 것입니다. 칭찬과 비난을 통해 실행 가능한 것을 취하고 나머지는 모두 무시하세요. 당신 차는 당신이 운전합니다. 운전대를 좌우로 당기는 손을 모두 물리치고 스스로 가세요. 행운을 만드는 15가지. 입을 무겁게 하여 말을 전하지 말라. 가벼운 입은 오는 행운을 막고 불운을 모시고 온다. 남에게 이롭게 행동하고 자랑하지 않는다. 그러면 친절은 갚을 방법이 없어 행운으로 돌아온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라 생각하라. 행운도 좋은 사람을 좋아한다. 새로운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행운은 항상 새로운 일, 새로운 사람, 새로운 모임으로 나타난다. 나를 찾아오는 사람을 막지 말라. 행운은 누군가의 등 뒤에 타고 있다. 낙관주의가 되라. 긍정적인 시선은 나쁜 일도 반대로 만든다. 다른 사람에게 행운이 되라. 다른 사람도 당신에게 행운이 될 것이다. 창문을 열고 햇빛을 받아라. 행운은 빛과 함께 온다. 필요 없는 낡은 물건을 버려라. 오래된 물건은 생기를 빼앗고 행운의 발목을 붙든다. 행운은 실력이다. 실력을 높이면 확률이 높아진다. 세수를 깨끗이 하고 머리를 단정하게 하라. 몰골이 더러우면 행운은 오다가 실망한다. 당신 말고 상대가 이야기하게 하라. 그때야 행운은 당신이 말할 기회를 줄 것이다. 어른이라면 입은 다물고 지갑을 열어라. 행운은 언제나 젊기에 말은 많고 지갑은 닫는 사람을 좋아하지 않는다. 최소한 1년에 24권의 책을 읽어라. 한 달에 2권만 읽으면 안 보이던 복이 보인다. 15가지라고 했는데 하나가 없다. 마지막은 당신의 존재가 이미 행운이다. 온 우주의 시공간을 곱하기 한 숫자만큼 기적이다. 오늘 기억하고 싶은 문장은 칭찬은 설탕이고 비난은 소금이다. 설탕을 잘 다루려면 비난도 잘 다뤄야 한다. 그래야 단짠의 조화가 어울리게 되는 것 아니겠는가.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비난에 자기 스스로에게 상처 주지 않고 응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유머와 무시다. 남에게 이롭게 행동하고 자랑하지 않는다. 그러면 친절은 갚을 방법이 없어 행운으로 다가온다. 최소한 1년에 24권의 책을 읽어라. 한 달에 2권만 읽으면 안 보이던 복이 보인다. 작가와의 만남 그리고 다양한 이야기를 전하는 미소영입니다. 오늘도 24시간 행복하세요.